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냥코 눈꽃 축제가 열렸습니다. 이건 이제 매년 연말에 하는 건데, 이거 뭐 다 클리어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냥코 눈꽃 축제에서 뭐 전 이제 다 이제 예전에 다 클리어를 했고, 내 입술 따뜻한 고양이처럼만 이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이게 이제 이게 그 요 이제 슈퍼 고양이, 메가 고양이 요거 이제 테스트도 좀 해보고, 그리고 요 고키와의 어떤 그 궁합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, 어, 그래서, 아, 그리고 양, 양콤보는 지금 일고양이 중 두 개 넣었습니다. 일고양이 중 두 개 넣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메가 고양이랑 고키가 이제 어떤 그 궁합을 또 보여줄지. 자, 그 처음에는 이제 그 눈을 던지는데, 눈. 눈 던지는 거 일단, 자, 눈 던지죠. 어, 이거 눈 맞으면 이제 성, 성 체력이 깎여요. 자, 그래서 자, 처음에 이제 눈을 좀 피하고, 다음에 자, 돈이 모이면은 고키 뽑겠습니다. 고키. 고키 나가고, 고키는 속성이 없는 적한테 극데미지 들어가요. 레전더리입니다. 레지, 그러니까 데미지가 곱하기 사가 들어가요. 곱하기 사. 자, 그리고 저 맘모스가 자, 파동을 쏘죠. 그러면 이제 자, 메가 고양이 나가고, 자, 메가 고양이 앞에 나가서 자, 딱 막아주고 파동. 자, 파동 스토퍼. 아, 좋아요. 어, 아, 어, 안, 안 죽네, 메가 고양이? 이야. 아, 이게 메가 고양이 이게 그 맷집이 지금 삼만이 넘어가죠. 삼만이. 야, 이거 맘모스한테 한 대 맞고 안 죽네. 어, 괜찮습니다. 야, 이게 일단 속도가 빠르니까 이게 라인 합류하는 게 굉장히 좋아졌어요. 이렇게 깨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